일각에서는 어쨌든 그래 정치 도의상 야당 대표가 십육 일 단식을 하고 있는데 한번 들여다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김기현 대표는 이제 어, 얼마 전에 처음으로 뭐 정중하게 단식을 중단 요청했습니다. 근데 방문할 계획은 없다. 어떻게 보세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제 얘기를 했죠. 어제 정중히 요청드린다 이런 식의 표현을 했습니다.
예. 네. 네.
단식을 중단할 것을 정중히 요청드린다. 그런데 나 찾아갈 생각은 없다. 그 말은 뭔가 하면 그 단식은 가짜 단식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단식 그만하세요.
음.
이렇게 우리가 명분을 드릴 테니까 단식 중단하라고 요청을 하고, 결국은 이렇게 집권 여당 쪽에서 단식을 그만해달라고 요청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의료진들이 음.
네.
간곡히 지금 이제 단식을 하면 장기를 손상당할, 어, 손상시킬 염려가 있으니까 단식을 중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간곡히 요청을 하는 것이 하나의 탈출구가 될 텐데 과연 그렇게 해서 단식을 중단할 수 있을까요?
예. 음.
그래서 지금 주변에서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 단식은 무기한 단식이다.
음.
왜 그런가 하면 처음부터 명분이 없었기 때문에 출구가 없다.
예.
그러니까 무기한 단식이다. 끝내는 본인이 의식을 잃든지 해서 앰뷸런스에 실려가는 것이다. 음. 저는 그 아마 이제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초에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겠죠. 그리고 체포동의안이 올 겁니다. 오면 거기에 맞춰서 뭐 거기에 꼭 본인이 맞추려고 맞추는 게 아니고 타이밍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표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일어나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앰뷸런스에 실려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야당은 동정표까지 모여서 그래도 이 체포동의안이 부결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
음. 예. 어쨌든 건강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지고 있는데 어떤 출구를 어, 맞이해야 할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변호사님 훈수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한 말씀, 한 말씀만 제가 드리면 어떤 결론이든지 이재명 대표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것은 아주 분명합니다.
네, 짧게 해주세요. 네. 아, 음.
그 점에 대해서는 언젠가 책임을 져야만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